22년 4월 28일 아침을 조금 아침인데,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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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이고 미끄러져서 자빠질 뻔했네. 천천히. 아무래도 등산객이 조금 머물렀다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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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네, 사람들이 많았는데 다 어디 가서, 아우 아이고 너무 웨이백 있다. 아하, 으쌰 으쌰 우짜 우짜. 앉아서 많이 쉬나봐요. 앉을 수 있는 이들이 많아졌어. 자, 29인제 장점. 으쌰, 바퀴가 크니까 걸리는 일이 없어요. 우차차차차. 아, 섞어지니까 연등이 많아졌습니다, 길거리. 아, 오늘 아침도 즐겁게 땅으로 시작하고 내려갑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저쪽에서는 사람에서 슬로우하게 가시는 분들한테 피해가 되지 않도록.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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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우, 으쌰, 우구, 여기도 뛰어넘었다. 내 마음속에서는 뛰어넘었습니다. 사실은 아니지만 조금 다른 쪽으로 가볼까 생각하는데 역시 그렇게 갈 수 있을지. 항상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가는데 오늘은 왼쪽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왼쪽으로 가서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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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눈물 나. 오른쪽으로 가야지. 그래, 이쪽이다. 그래, 오메, 에헤 에헤 에헤, 어, 어이구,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아, 눈물 나. 어. 아, 그래도 잘 참았.
잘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지. 아, 안 내렸어, 안 내렸어, 안 내렸어. 오케이, 좋아. 내리지 않고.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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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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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거 어제 다리가 젖산이 완 셌는데 여기 털털털털 하면서 다리 젖산을 좀 풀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젖산도 풀어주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앞바퀴를 좋아요. 먼저 처박히면 이거 보니까 사람이 있어서 천천히. 감사합니다. 자, 4월 28일 오늘도 즐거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